원단 위에 금박을 올리고 다리미로 5초간 누릅니다. 자투리 원단을 올리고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. 붙일 면적이 넓을 때는 다리미로 누르고 원단 올려 손으로 누르기를 반복해서 전체 붙입니다. 열이 완전히 식은 후 천천히 윗비닐을 떼어냅니다. 잘 붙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그대로 덮어 다시 다리미로 누릅니다. 위에 원단을 올리고 다리미로 한 번 더 꾹꾹 누릅니다. 예쁘게 붙었네요. 먼저 붙여둔 작은 문양도 떼어볼게요. 즐거운 소잉 이에스맘이었습니다.